안녕하세요. 혼자 사시는 여러분. 오늘은 마늘 고추장을 담가 보려고 해요. 먼저 마늘을 갈아서 끓이려고 합니다. 마늘은 참고로 3kg를 할 깔에다가 고추가 3kg라서 마늘은 2kg를 갈아 봅니다. 곱게 잘 갈렸네요. 이렇게 간 마늘을 이제 끓일 거예요. 이게 한번 막 펄펄 끓으면 바로 불을 끄고 식히면 됩니다. 미지근할 때 사용하려고 합니다. 엿기름 만드는 거예요. 엿기름은 500g을 엿기름을 내서 찹쌀가루를 넣고 삭히려고 합니다. 처음 해보는데 이게 쉽더라고요. 이 시중에서 식혜를 사다가 했는데 이번에는 직접 만들어 보려고요. 저 찹쌀가루가 저게 1kg인데 500g 정도만 넣고 엿기름에다 넣고 삭히려고 해요. 한 12시간 정도 삭힌 것 같아요. 저 엿기름 넣은 데다가 찹쌀가루를 넣고 잘 풀어준 다음에 보온 밥통에다 놓고 보온 상태로 하루 저녁 지나면 됩니다. 저렇게 밥통에다 놓고 그냥 보온 상태로 그냥 놔두세요.
우리 어머니들은 물론 많이 해보셨지만 우리 혼자 사시는 분들, 처음 해보시는 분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잘 삭혀진 것 같네요. 이렇게 엿기름을 준비해 놓고 이번에는 항아리, 고추장 담글 항아리를 소독하려고 합니다. 소독은 저렇게 숯을 펴서 저렇게 숯을, 저게 햇빛 때문에 빨갛게 안 보이는데 저게 완전히 햇빛에 가려져서 그러는데 저렇게 불덩어리를 항아리에다 넣고 그냥 뚜껑을 닫아 놓으면 돼요.
오늘은 고추장. 작년보다 업그레이드 됐어요. 식혜 삭힌물, 고춧가루, 메주가루, 소금, 마늘 약간 끓인 거. 이게 한 팔팔 끓일 때 바로 불 꺼서 식히고 있는 중이에요. 자, 먼저 식혜를 붓겠습니다. 메주가루를 먼저 섞겠습니다.
메주가루는 1kg예요.
메주가루,
1kg를 엿기름에 잘 풀어서 넣고 그 다음에 마늘 끓인 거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을 넣겠습니다.
2kg 갈은 거를
그다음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 올리고당, 작년에는 엿기름을 넣었는데 올해는 엿기름이 아니라 작년에는 엿물? 물엿을 넣었는데 올해는 올리고당 저게 2.4kg? 그게 거의 한 5kg 가까이 올리고당을 넣었습니다. 저게 프로틱 올리고당이라 그러나? 그거라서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어보겠습니다.
면역에 좋다 그러더라고요. 장에, 유산균 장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넣기 전에 이걸 저어줘야지. 이게 좀 미지근할 때 올리고당을 넣어야.
고춧가루는 3kg,
고춧가루는 3kg.
5근 정도?
3kg예요.
600g으로 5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3kg.
참고로 저 고춧가루 넣기 전에 체에다가 곱게 덩어리 진 거 없이 체에 받쳐서 풀어 놓았습니다.
재료 다 넣었어요. 이제 소금만 넣으면 돼요. 간단하죠? 이게 고춧가루가 불을 텐데 네, 소금을.
소금.
이거는 10년 간수 뺀 거예요. 여기 시골에 귀양 와갖고 귀촌해서 바로 소금 사갖고 10가마 사서 쟁겨놓고 10년째 먹고 있습니다.
소금은 참고로 짜게 드시는 분들은 짜게 넣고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적게 넣으면 됩니다. 취향에 따라서, 기호에 따라서
제 초겨울에 담궈야 짜지 않게 담근다 그랬는데 너무 안 짜도.
이렇게 잘 풀어줘야 돼요. 이거 푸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이제 항아리, 소독한 항아리에다 담아 볼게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좀 고추장이 되지요. 저게 좀 약간만 더 묽었으면 좋았을 텐데. 나중에 골가지 나지 말라고 소주를 넣을 거니까 괜찮을 거예요. 맛을 보았는데요. 기가 막혀요. 이 마늘 고추장이 고혈압에도 좋고 고혈압 있는 사람들에게 좋고 또 면역력 강화시키는데 그 올리고당 프로파틱 올리고당을 넣어서 아무튼 건강 식품 고추장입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했는데 맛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더 신경을 써서 좀 해보았습니다. 대한민국 농촌에는 보통 고추장, 된장, 간장, 김장, 이게 올 요새 김장철인데 세 가지 정도는 시골집에 어느 집이든 넉넉히 1년 먹을 걸 저렇게 한 번에 합니다. 된장은 이제 설 지나서 담그고요. 이렇게 12월 중순쯤 담으면 이 남쪽에는 좀 덜 짜게 담을 수 있다고 해요. 겨울에는 숙성되기 때문에 이게 상할 일이 없으니까. 근데 봄 같은 데는 갑자기 뜨겁고 그래서 상할 염려가 있어서 좀 짜게 담그는데, 이게 겨울 중순쯤 들어가서 담그면 약간 싱겁게 담궈도 괜찮다고 해서 이렇게 항상
키로,
겨울 12월 중순쯤 담습니다.
올리고당 2.5, 2.5, 5kg, 그 다음에 물엿, 엿기름 500g으로 만들어서 넣고, 또 엿기름하고 메주가루 1kg, 그 다음에 찹쌀가루 500g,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더니 한 항아리 반 나왔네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맛술을 뿌리고 소주를 하라는데, 이거는 아이고, 아우 이거 식초를 넣었어. 큰일 났네. 식초를 왜 넣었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이제 장독대로 가야겠죠? 무거울 텐데. 우리 장독대로 가야.